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이 중요한 이 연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삼, 사 차전을 펼칩니다. 오는 십 일 요르단 원정, 십오 일 이라크와 홈 경기입니다. 한국은 일 차전 팔레스타인과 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고 이 차전 오만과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한국은 현재 B조 이 위입니다. 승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경기도 치르기 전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 선임 후폭풍이 멈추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대표팀 출신 이천수가 팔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소신 발언을 했습니다. 이천수는 먼저 대표팀 분위기가 힘들다. 손흥민도 부상이니 걱정된다. 선수 개별적인 컨디션을 떠나서 대표팀 전체적인 상황이 좋지 않다. 국민의 신뢰를 못 받고 있는 대표팀 감독과 축구협회 사이에서 선수들이 어떤 움직임을 갖느냐. 선수들은 열심히 뛰겠지만 또 김민재 사건이 나올 수 있다. 선수 입장에서는 짜증날 것이다. 관중의 호응과 사랑을 받으러 왔는데 야유를 받으면 자신이 아니라고 해도 기분이 좋을 수 없다. 경기력에 지장이 있을 수 있다. 한국이 어려운 상황에서 어려운 팀을 만났다. 선수로 인해 이렇게 된 것이 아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진행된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 대한 생각도 밝혔습니다. 그는 청문회를 보고 이야기를 할 가치도 없다고 느꼈다. 우리 축구계에 어른이 없다는 것을 느꼈다. 삶의 질이 어떤 기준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했다. 내가 축구를 했다는 것이 창피했다. 가장 좋은 축구 황금 시대에 저 사람들이 맞는 건가. 문제가 없다고 자기들이 판단을 하잖아. 이야기할 가치가 없다며 아쉬움을 피력했습니다. 또 월드컵 출전에 대한 위기감을 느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수는 나는 물론 한국이 월드컵에 진출하기를 응원할 것이다. 월드컵은 꼭 가야 한다. 그렇지만 우리가 파리 올림픽에 가지 못했다. 월드컵도 가능하다는 거다. 왜 모르나. 쓰나미가 오기 전 여지를 주는 것처럼 지금 한국 축구에 계속 여지를 주고 있다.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계속 주고 있다. 월드컵은 한 번도 출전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그럴 수 있다. 위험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수는 요르단 이라크 이 연패를 당한다면 감독 바뀔 가능성이 있는가라는 질문에 무조건 바뀐다. 지금 상황에서 이 패를 하면 명분이 없다.
두 경기 지는 건 자질 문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현재 감사를 진행 중인 대한축구협회에 대해 거듭 날을 세웠습니다. 정몽규 축구협회장의 차기 선거 출마에 대해 강력한 어조로 부정적인 입장을 피력했고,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에 대해선 재선임 절차를 거치라고 권고했습니다. 유 장관은 칠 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국정감사에 출석해 축구협회 관련 질문을 받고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 만약 불공정하면 절차를 다시 밟아야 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축구협회에 대한 감사는 아직 진행 중이며 앞서 내놓은 발언의 의미 또한 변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문체부는 지난 칠월 홍명보 감독이 축구대표팀 지휘봉을 잡은 이후 선임 과정에 대해 축구계 일각에서 불공정하다는 의혹이 제기되자 감사에 착수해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지난 이일에는 중간 결과를 발표하며 홍명보 감독은 물론 전임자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선임 과정에도 절차상의 중대한 문제점이 발견됐다는 결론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앞서 중간 결과 브리핑에서 감사 담당관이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서 절차적 하자가 있다고 해서 계약 자체를 무효로 볼 수는 없다고 언급한 것에 대해 유 장관은 결과를 뒤집진 않더라도 공정한 과정을 다시 거쳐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서 제대로 된 절차를 밟도록 축구협회에 요구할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유 장관은 최근 사선 도전 여부를 놓고 고심 중인 정몽규 회장에 대해서는 절대 불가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는 앞서 다른 기회에 대한체육회 스포츠공정위원회가 정 회장의 출마를 허가하더라도 이에 대해 시정명령을 내릴 것이며 만약에 그것도 안 된다면 최종적으로 승인 불가까지도 고려하고 있다는 취지의 이야기를 한 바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문체부가 축구협회장을 강제로 바꾸라고 할 수는 없다. 축구협회가 자율적으로 정리를 해야 한다는 건 분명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조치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할 생각이라고 덧붙여 축구협회에 대한 감시의 눈길을 거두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한편 국제축구연맹이 지난달 삼십 일 대한축구협회의 행정 자율성을 보장해야 한다는 취지의 공문을 보내온 것과 관련해 유 장관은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공문 발송은 의례적인 절차라고 생각한다. 다만 피파 관련 규정에 저촉되지 않게 할 것이라 언급하면서 대한체육회와 축구협회 모두 끝난 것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라고 보면 된다. 걱정하시지 않도록 잘 정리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한편 국정감사에 참석한 여야 의원들은 피파가 문체부의 감사 결과 발표를 앞둔 시점에 공문을 보낸 배경에 대해 의문을 나타냈습니다. 민형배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축구협회가 피파의 관련 내용을 일부러 흘려 공문을 보내도록 한 게 아니냐는 문제 제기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승수 국민의힘 의원도 누가 봐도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닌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유 장관은 정몽규 회장 거취와 관련해 자율적 판단을 강조하는 게 피파 공문 때문이 아니냐는 질의에는 공문 이전에도 우리 입장에선 우선적으로 스스로 판단해주는 게 낫다는 생각을 안 할 수 없었다. 그래서 스스로 명예롭게 퇴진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을 낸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김민재 주장 체제의 홍명보호가 첫 출항을 알렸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지휘하는 축구대표팀은 오는 십 일 요르단 암만에서 요르단 대표팀을 상대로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삼 차전을 치릅니다. 다득점에서 앞선 요르단이 조선두, 한국은 이 위입니다. 한국이 조선두를 탈환하려면 반드시 요르단을 잡아야 합니다. 홍명보호는 팔 일 황인범, 김민재, 이강인, 이한범, 설영우 최종 다섯 명이 합류하면서 이십육 인 완전체가 됐습니다. 마지막 주자 설영우는 현지 시간 새벽 네 시에 요르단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홍명보호가 완전체로 모였습니다. 주장 손흥민이 빠졌지만 홍명보 감독이 새로운 주장으로 철기둥 김민재를 선임했습니다. 베테랑 이재성이 부주장으로 김민재를 보좌합니다. 홍명보 감독은 전체적으로 회의를 통해서 김민재가 완장을 차기로 했다. 부주장은 이재성이다. 김민재가 경기 전체적인 모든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으면서 그 흐름을 볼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포지션이다. 팀의 영향력 등을 전체적으로 봐서 선배 후배 관계성에서 좋은 김민재가 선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김민재가 주장으로 선임된 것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 튀니지와 친선전 이후 처음입니다. 당시 손흥민이 빠지면서 김민재가 주장 완장을 찼습니다. 그만큼 주장 손흥민은 꾸준하게 올해 대표팀을 지켰습니다. 홍명보호는 구 일 이십육 인이 모두 모여 첫 야외 훈련에 나섰습니다. 이십육 인 중 열네 명이 백 퍼센트 컨디션으로 훈련에 임했습니다. 설영우, 김민재, 이강인 등 나머지 열두 명은 뒤늦게 요르단에 입성해 회복조로 훈련에 나섰습니다. K리그에서 많은 시간을 뛴 주민규도 회복조였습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